지금도 저희는 촬영을 하고 있어요. 아직 촬영이 다 끝나지 않았는데 제가 제 지인한테 얼마 전에 이렇게 질문을 받고 남지현 씨는 어떠냐, 현장에서 어떤 느낌이냐, 호흡 맞출 때 어떠냐 그래서 제가 딱 한마디로 줄여서 얘기한 게 얼굴을 이렇게 보면 머리가 복주머니로 보인다 그랬어요.
어떤 말인지 정확히 알겠어요.
네.
그려지네요. 예.
그냥 보면 복.
예.
<laughs> 네, 복이 너무 넘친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같이 연기하면 아, 너무 좋다.
아, 우리 복주머니상. 네. 네.
그리고 이야기를 나누거나 현장에서 아마 근데 저만 느끼는 게 아닐 거예요. 현장의 모든 분들이 다 그냥 남지현 복이다. 너무 잘하고 너무 성실한데 심지어 너무 매력이 있어요.
맞아요. 저랑도 사실 이게 통화할 기회가 있어 통화하는데 했는데 우리 장나라 씨가 언니 촬영 현장 너무 좋아요. 정말 다들 어쩜 이렇게 좋아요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예, 저희 얘기한 김에 조금 더 <laughs> 자랑을 하자면 사실 저희 감독님이 지금 되게 빼빼 마르셨는데 <laughs> 점점 더 마르고 계세요.
네, 해주세요.
근데 워낙 준비를 철저하게 해오세요. 그리고 저희 촬영 감독님 그리고 스태프분들 또 여기 남지현 배우 이제 또 준한 씨 그리고 지훈 씨 전부 다 너무 성실하고 그리고 스태프분들도 너무 빠르시고 감독님 준비 그렇게 하시고 그러니까 현장이 정말 집중해서 연기할 수 있고 집중해서 끝낼 수 있으니까 다들 되게 쉴 수 있는 시간도 있고 정말 촬영 현장인데도 워라밸이 되게 좋은 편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훈 씨, 예. 그게 팀워크죠. 예.
그래서 정말 이 부분은 꼭 자랑하고 싶었어요.